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지난번에 KLA 해가지고요. 이 knife line, K9 knife line attack 이래가지고 용접부 바로 bead 바로 옆에 생기는 균열에 대해서 칼같이 칼날하게 생긴다는 거잖아요. 얇게. 예. 여기에 대해서 질문 오신 분 제가 답변을 금속재료 541번에 영상을 했는데 요거를 제가 삭제를 했습니다. 내용을 다시 한번 보니까 조금 잘못된 곳이 한 군데 있어 가지고요. 이걸 삭제하고 다시 제가 영상을 좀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야후 재팬, 일본 쪽에 야후 재팬에 보니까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Bead 바로 옆에 바로 아주 좁은 narrow하게 narrow band로 이렇게 생기는 게 knife line attack이고요. 균열이고요. 그 다음에 bead에서 좀 떨어진 해저 이쪽 뒤쪽 부분 이쪽에 weld decay라고 이렇게 두 가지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KLA and weld decay인데요. 예, knife line attack은 그대로 하시면 되고 weld decay는요. Weld decay는 우리가 흔히 쓰는 예민화 현상이 있죠. 이걸 sensitization 한글 바꾸면 예민화 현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민화 현상. 두 가지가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주로 KLA 예민화 현상에 대해서 지금까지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조금 설명 좀 덜 드리고 KLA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결국 그러면 KLA라는 것은 이제 예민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대책 중에 하나가 안정화 첨가 있었죠. 예민화 방지 대책으로 안정화 원소 첨가, 안정화 원소를 첨가하면 예민화가 안 생긴다. 기억나시죠? 여기 두 마리 들어갔죠. 티타늄이나 또는 니오븀을 집어넣습니다. 티타늄이라는 게 321번 347이었습니다. 얘들이 문제되는 겁니다. 예. KLA는 요 두 마리, 요 두 가지가 문제되는데, 그 왜 그러냐, 이제 그런 얘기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이쪽에 만약에 bead가 있다면 한쪽만 그려보겠습니다. Bead 있고요. 자, bead가 있고, 우리 용접 해지를 두 개 정도 다 놨지 않습니까? 해지를 이렇게, 요건 모재고요. 모재, base metal 해지인데, 요걸 1500도로 보고요. 1500도, 여기가 900도 정도, 여기 500도 정도로 보시고, 자, 결정립은 이렇게 돼 있겠죠. 이렇게 돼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 결정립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은 뭐냐면 결정립이 좀 조대하게 되죠. 왜냐하면 온도가 높으니까 결정립이 미세했던 게 합체돼가지고 커집니다.
그래서 보통 이걸 조립 해즈다, 조대 입자 해즈라 불렀고, 여기 세립 해즈 이렇게 좀 제가 구분했습니다. 그래서 모재고요. 이건 급냉이 되고요. 용접할 때 쫙 용접하고 나가시면 바로 급냉, 여기는 선행이 됩니다. 급냉이 되는 이유는 모재가 한 20도 정도 되니까 이게 고온에서 빠지는 이 900 크기 때문에 빨리 빠져나가죠. 금속도 일준율이 좋으니까요. 여기는 900도 이하고 저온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900가 낮으니까 선행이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예민화 현상은 문제는 선행구역에 생겼잖아요. 자, 그러면 만약에 321번이다. 이게 321번. 321번은 원래 모든 그 오스테나이트는 그 예민화 현상 방지하기 위해서 저기 고용활 처리를 하게 돼 있잖아요. 고용활 처리. 자, 고용활 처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고용활 처리 보겠습니다. 고용활 처리 보시면, 보통 고용활 처리 보시면, 고용활 처리 이걸 하게 돼 있는데, 이걸 했다면 어떻게 되냐면 1050도에서 30분간 유지하고 수냉하잖아요. 급냉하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약에 고용활 처리 한 거라면 전부 다 321번일 경우에는 전부 다 뭐가 생깁니까? 입내에 TiC라는 아주 좋은 탄화물이 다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생겼습니다. 입내 생겼습니다. 이게 다 생겼습니다. 입내. 자, 고용활 처리 했을 때 요게 바로 그 유명한 TiC. 자, 우리가 문제되는 게 CR23C6, 얘가 결국은 Weld Decay든 KLA든 문제되는 게 요겁니다. 요 탄화물. 이 원래 나쁜 애 아니죠. 나쁜 애 아닌데 크롬을 얘가 고갈시켜 버리니까 부식돼 가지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건데, 자, 고용활 처리하면 이 상태입니다. 현재 문제가 없는 거죠. 아주 안정화 시켜 놨습니다. 이게 안 생기고 얘가 안 생기고 TiC가 생겼습니다. 얘는 안 생겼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용접을 하면 용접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용접하겠습니다. 용접하겠습니다. 자, 용접합니다. 쫙 하면은, 자, 그러면 TiC가 생기는 온도가 몇 도냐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밑에를 제가 지우고 갈게요. 좀 보니까요. 자, TiC 생성 온도가 있습니다. TiC나 NBC 생성 온도, 석출 온도, 이거 뭐냐면 생성 온도는 생성 온도로 할까요? 생성 온도 범위는 자료에 따라 좀 틀립니다만 이렇게 할게요. 여기 야후 재팬에 나와 있는 그 고용 안정화 처리 해가지고 여기서는 790에서 1230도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고요. 근데 제가 보는 책에는 약 900에서 한 1050도 정도, 요 두 가지 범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90, 900. 자, 그러면 그 유명한 문제가 됐던 CRC6 생성 온도는 어떻습니까? 요것은 약 500에서 800도 사이였잖아요. 800도 사이에 생깁니다. 자, 그러면 용접해보고 용접합니다. 자, 가면은, 자, 그러면 현재 TiC 생겨 있고요. 자, 그런데 용접을 하고 나면 쫙 온도로 쫙 올라가면서 여기 아까 그 TiC 생성 온도가 몇 도였냐면 790, 1200, 최고 1230도까지 한 1000도까지가 생겼는데 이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1000도 넘어가, 1200도 넘어가면 TiC가 분해가 됩니다. 자, 그러면 900도 여기 문제 없고 여기 요 중간쯤 여기쯤 여기를 1200도로 보고요. 여기를 약 1200도로 보겠습니다. 1200도. 자, 1200도 이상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1200도 이상이 되면 TiC가 녹아버립니다. 자, 만약 잘 안 보이시네요. 만약 1200도 넘어가면 약 1200도 초과되면 뭡니까? TiC나 NBC가 고형화됩니다. 용해됩니다. 용해. 고형화돼가지고 분해돼가지고 사라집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는 TiC가 있는데 온도가 1200도 안 넘었으니까 용접 쫙 갔을 때 요 안쪽은 뭐 1200도 이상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TiC가 없어요. 근데 냉각할 때는요, 용접 다 끝나면 바로 급냉이잖아요. 그럼 여기 뭐가 생길까요? 아무것도 안 생기죠. 급냉이니까. 아주 빈 공간, 아주 깨끗하게 아주 <laughs> 순수하게 이렇게 크롬만 있고, 3이니까 18, 10짜리, 예, 티타늄도 안에 들어가 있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 상태는 문제가 없는 거죠. 문제가 없는데, 자, KLA가 생긴 이유가 뭐냐면은, 자, 그 이후로 다시 온도가 올라가서 예를 들어서, CR23 6 여기에 생기는 온도가 500에서 800도잖아요. 500에서 800도까지 올라가면 뭐가 생길까요? 여기서 500에서 800도라면. 그러면 그 유명한 우리가 문제되는 탄화물이 생깁니다. 여기에 있게 탄화물이 생깁니다. 이렇게. 이쪽은 안 생깁니다. 이쪽은 TiC로 끝났기 때문에 이쪽만 생깁니다. 자, 그러면 요게 다시 재가열 했을 때, 재가열. 그러니까 여기는 약 500에서 800도 사이 재가열 했을 때, 재가열하면 뭐가 생깁니까? CR23 C6가 생깁니다. 우리가 생기지 원하지 않는 거 이렇게 생깁니다. 그 다음에 부식 플러스 부식 환경, 부식 환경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equal SCC 응력 부식 균열이 생겨가지고 균열이 생긴 거죠. 그게 여기 균열입니다. 만약에 재가열이 안 됐다면, 재가열이 안 되고 그냥 아무것도 없다면 문제가 없어요. 부식 안 됩니다. 맞죠? 재가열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재가열 조건. 예. 자, 재가열 조건. 자, 그럼 one pass 해가지고 재가열 되는 일은 없잖아요. 만약에 two pass 이상이 갔다 용접. 여러 번, 여러 번 용접했다가 어떻게 됩니까? One pass, two pass 쫙 하면 그때 되면 여기가 재가열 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one pass 아니고 two pass, three pass 했을 때 열이 쌓이니까 그러면 여기서 열이 이제 높아지면 어떤 곳은 요거 TiC도 또 생기고 어떤 곳은 같이 생깁니다. 동시에. 그러니까 얘는 문제가 없어요. 얘가 문제지. 크롬을 고갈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재가열 조건이 되면 two pass 이상 용접하거나 아니면 어떤 사용 중에 재가열 됐을 때 요게 생기면서 결국 weld decay나 요거나 똑같이 범위는 인자는 그 균열 인자는 예, CR23C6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대책 어떻게 될까요? 대책은요, 일단 재가열 됐든 어떻든 하여튼 여기 생겼다면 이걸 없애야 될 거 아닙니까? 대책. 그러면 KLA 대책입니다. 대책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KLA 방지 대책. 대책 보시면 1번 안정화열 처리라는 게 있습니다. 안정화열 처리. 안정열 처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열 처리. 안정열 처리 어떻게 하냐? 이 뒤에 잘 나오겠습니다만 아까 790에서 1130까지 이렇게 사이에서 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자, 만약에 재가열 돼 가지고 여기 CR23C6가 생겼어요. 그럼 얘를 없애야 될 거 아닙니까? 없애려면 몇 도입니까? 800도 이상 가야죠. 얘가 생긴 온도가 800도니까 800도 이상 올라가서 이 정도 온도에서 안정열 처리 몇 도냐면 두 가지 있습니다. 1번에서 790에서 1130도로 하시던가, 두 번째 약 900도 정도, 900도 정도에서 1050도인데 900도 정도라고 하는 자료가 있기 때문에 자, 900도에서 둘 중에 이제 하시면 돼요. 요 정도 하면 될까요? 이 정도 하면은 900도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900도 올라가면 자, 요거 생겼던 예, 여기 CR23C6는 800도, 500에서 800도 내려올 때 생기는 거고, 이 넘어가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800도 사라지고 얘가 생기니까 안정화 열처리 900도에서 1시간 정도 하든지 30분 정도 하든지 유지해 가지고 냉각은 뭐 선행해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냉각하는 그렇게 하면 안정화 열처리 해줘야 되고, 자, 두 번째 이걸 안 하겠다. 이걸 안 하겠다 그러면 550도 이상에서 사용, metal temp 이상 사용도 못합니까? 자, 얘가 생겼더라도 CR23C6 생겼더라도 얘가 영향을 미치는 것은 부식 환경에서는 영향을 미치는 거잖아요. 근데 550도 넘어가면 이제 수증기에서 이제 그 고온 증기로 바뀌고 부식 환경도 사라지고, 그 다음에 온도가 높으면 얘 때문에 생긴 크롬 고갈이 해제가 됩니다. 해제돼 가지고 크롬이 좀 보충을 시켜 가지고 고갈이 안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550도 사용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두 가지. 안정열처리를 하시거나 이걸 안 하시려면 550도 이상 사용되는 것은 안정열처리 필요 없다. 만약에 상온에 사용한다. 상온에 사용할 때 반드시 요걸 안정열처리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없애버려야 됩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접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내용이 좀 나와 있는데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weld decay니까 넘어가고요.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요거는 이제 이게 weld decay 예민화 현상입니다. 자, KLA는 여기 생기죠. KLA는 여기, weld decay는 여기 생기잖아요. 자, 요런 게 있어요. 자, 요게 이제 Yahoo Japan에 나와 있는 자료인데, KLA는 뭐냐면은 occur in narrow band 일어나는데 아주 얇은 가는 쪽에 생기고 in the parent metal immediately 그러니까 weld하고 용접 금속하고 바로 바로 연결되어 있는 여기 바로 옆에 생긴다.
그 다음에 이것은 stabilized steel, 안정원소 첨가시킨 321 347이 생긴다. KLA. Weld decay는 예민현상. 예민현상은 뭡니까? Distance from welding이 좀 떨어진 곳, 이쪽 떨어진 곳 생긴다 그랬잖아요. 여기에서 떨어진 곳 생기고, 떨어진 곳 생기고요. 그 다음에 Weld decay in non stabilized, stabilize 안정원소 첨가시키지 않은 거 304, 316 같은 겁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stabilized austenite, 안정화 austenite stainless steel은 뭡니까? 이거 intergranular 입계 부식 welding하는 중에 그 존은 생기는 발생 구역은 바로 연결된 곳, fusion line하고 용접금속하고 그 다음에 이게 온도가 너무 높아서 뭡니까? Dissolve stabilizing carbide. 자, TiC NbC가 생겼는데 얘도 다 녹아버립니다. 아까 TiC NB 생성 온도가 최대 1530도라 그랬잖아요. 또는 1050도. 이 이상 올라가면 얘도 사라집니다. 얘도 사라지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게 이쪽에는 급냉 구역이라고 했잖아요. 급냉되니까 어때요? cooling이 빨리 되니까. 그래서 이게 안 생긴다는 거죠. Carbide가. 그러니까 TiC NbC는 깨끗하다. 아무것도 안 생깁니다. 여기는. 급냉 구역은. 자, the narrow area에서 다시 재가열되면 during 다음 패스, welding 다음 패스 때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 올라가가지고 온도가 다시 올라가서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서 두 가지 다 생긴다는 거죠. NB도 C, TiC도 생기면서 CR23C6도 생긴다는 거죠. FE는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고요. 이게 다 생길 수 있다는 거죠. TiC 생기는 상관없는데 결국 걔가 문제가 됐잖아요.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재가열되거나 또는 one pass 아니고 two pass, three pass 했을 때는 이게 온도가 다시 요 이상 올라가다 보면 그 다음에 어떤 곳은 급냉이 많이 생기는데 선행구도 생길 수 있잖아요. 온도가 계속 쌓이니까. 그래서 여기 두 가지 다 생기더라 그죠. 그러면 얘가 문제 되더라 이거죠. 자, 그러면 대책이 뭡니까? 다시 올리라는 거죠. 문제가 되면. 그래서 요 900도 이상 올라가면 800도 이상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사라지니까 사라지고 그 다음에 유지하면서 얘를 만들어요. TiC NbC를 만들어서 전체를 만들어서 그 다음에 냉각은 급냉이든 선행이든 뭐 상관없는 걸로 생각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여기도 보시면 knife line attack 해가지고 쿠알라룸푸르 대학에서 이렇게 발표한 건데 occur in stabilized austenite stainless steel such as 31347 안정화원소 첨가시킨 거 티타늄 NB. 이게 결국 입계 부식입니다. 그러나 weld decay하고 틀리다는 거죠. Weld decay는 뭡니까? 이쪽 바로 옆에 아니고 좀 떨어진 곳 생기고 선행구역 생기고 마찬가지로 이건 뭡니까? 예, 석출 누구면 chrome carbide 아까 CR23C6 생기기 때문에 석출이다. 그렇기 때문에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고요. 자, 이거 보세요. One pass하고 뭐 여러 패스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쪽에 생기는 이쪽에 열이 쌓이니까 예를 들어서 어느 범위, 이 온도 범위에 들어가면 얘가 생길 거고 이 온도 범위 가면 얘가 생기는데 이거는 상관없잖아요. 근데 이 범위 위험한 온도 요거잖아요. 결국 얘가 생기는 게 좀 위험한 거니까 얘가 생기는 온도에서 선행했을 때 그런 조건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생긴다. 결국 대책 뭐냐?
문제가 되면 이걸 해야 됩니다. 이걸 하시고 얘를 없애버려야 되고, 그 다음에 아니면 안 하시려면 550도 이상 사용되면 얘가 있더라도 크롬 고갈을 안 시킨다. 이런 자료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겁니다. 결국 이제 말씀을 다시 드려보면 이게 CR26 문제 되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여기 생겼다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자, 그려볼게요. 결정립이 있고요. 이게 아까 생겼잖아요. CR23C6 생겼다. 이게 제가 생기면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크롬을 없애버린다는 얘기잖아요. 크롬이 스테인리스 기준인데 여기 B금 따라 이렇게 빗줄을 꺼볼게요. 이렇게 B금 진도 여기 있게 입내 있게잖아요. 18크롬인데 내부는 18크롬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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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크롬 여기 23마리를 탄소가 모으면서 여기가 다 요 안에 있는 크롬은 다 이렇게 모였잖아요. 고갈되면 이걸 만들면 크롬도 아니고 탄소도 아니거든요. 여기 몇 크롬? 6크롬 이하로 떨어져요. 6크롬. 6크롬 이하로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스테인리스가 아니잖아요. 입계는 스테인리스가 아니고 입내는 스테인리스고 이종금속 부식, 또 galvanic 부식도 일어납니다. 근데 아까 550도 이상 되면 어때요? 550도 되면 옆에 있는 애들이 도와준다는 거죠. 자, 상온에서는 안 됩니다. 상온에서는 못 도와준다면 이게 오스테나 FCC이기 때문에 이게 충전율이 74%잖아요. 충전율 74%니까 좁아서 보강을 못 해줘요. 원래 모든 개는 자유롭게 자연에서 낮게 모든 걸 이렇게 평형시켜 주려고 노력하지만 이게 74% 너무 좁기 때문에 충전율이 좁기 때문에 도와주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온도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500도 올라가면 얘들이 도와줍니다. 도와줘가지고 6크롬에서 한번 13이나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래서 고갈, 크롬 고갈을 해소한다. 해소 온도 몇 도라는 의미? 해소하려면 몇 도입니까? 약 550도 이상 쓰시면 크롬 고갈이 해소되면서 KLA가 방지되더라. 그러니까 두 가지. 요걸 하시거나 안 하시려면 요걸 하거나. 상온 쓸 때는 반드시 요걸 해야 됩니다. 고온에 쓸 때는 요거 500도 이상일 때 500도 안 됩니다. 때는 예, 이렇게 쓰시면 이걸 안 해도 된다는 거. 예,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